안녕하십니까? 최용신 배움터 채널입니다. 오늘 할 것은 여러분들 그 어떠한 함수를 보고 저것을 기울기가 어떻게 되어지겠다라는 것을 느껴야 돼요. 함수를 보고 그것을 기울기가 어떻게 되겠다라는 것을 느낀다는 말이 무슨 얘기냐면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우리가 y는 이퀄 x의 제곱이라는 이 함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함수를 우리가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엑스 그렇게 되어지죠. 그러면은 이것과 이것의 관계에 대해서 눈치를 챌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봅시다, 여러분들. 우리가 y는 이퀄 x의 제곱이라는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어지냐면 이렇게 되어지죠. 이것은 지금 y이고 이쪽은 x야. 그런데 내가 이것을 지금 현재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려고 그래. 여기는 x이고 여기는 y 다시야. 그럼 한번 봐보십시오. 여러분들 x는 이퀄 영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예요? 즉 영인 곳에다가 접선을 기우면 접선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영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뭐예요? 영이죠. 즉 x가 이퀄 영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뭐예요? 영이야. 그리고 x는 이퀄 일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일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되어지죠. 이것은 어때요? x는 이퀄 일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에다가 일 대입하면 이죠. 그래서 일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냐면은 이다 그 말이야. 그러면은 x가 점점 증가함에 따라서 접선의 기울기는 어때? 점점 점점 더 증가를 해가지고 기울기가 기울기가 점점 점점 증가해간다 그 말은 뭔 말이요? 맨 처음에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누워있던 놈이 조금 x가 증가하니까 조금 증가했고, 더 증가하니까 조금 더 증가했고, 더 증가하니까 조금 더 증가했고, 더 증가하니까 조금 더 증가했고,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어때? 점점 점점 커진 경우죠. 그래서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그 접선의 기울기를 그리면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어지냐면 이렇게 되어집니다. x가 커짐에 따라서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더 커지긴 커지는데 일 차 함수적으로 커져. 즉 접선의 기울기가 일 차 함수 직선이잖아요. y는 이퀄 뭐야? 이것은 이엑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곡선만 보고서도 그 기울기 곡선이 어떻게 되겠는가 라는 것을 유추해낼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영보다 큰 곳에 대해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가면 갈수록 점점 커져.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진다는 말은 기울기가 점점 점점 가파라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영보다 적은 곳은 어떻게 되어질까? 자, 영보다 적은 곳은 기울기가 어때? 더 작아지죠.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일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플러스 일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어때? 이놈이 요만큼 자빠져 있으면 얘는 요만큼 자빠져 있잖아요. 즉 플러스 일인 곳과 마이너스 일인 곳의 기울기 그 값을 보면은 그 기울기 값이 서로가 부호가 반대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임의의 A라는 지점에서 이놈의 기울기가 F A였었다면은 이게 마이너스 A가 되는 이 지점에서 요 기울기는 어때? 요 기울기는 이쪽 기울기와는 반대다 그 말이요. 그 부호가. 즉 말해서 이쪽 기울기는 무엇이냐면은 F 마이너스 A요. 이쪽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이것은 뭐하고 똑같냐면은 이쪽 기울기의 부호가 반대인 것이다 그 말이에요. 즉 마이너스 F A 이렇게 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왜 그렇게 되어진가는 미분해 보면 되잖아요. 여기서 기울기가 이엑스인데 우리가 x는 equal 이일 때 y-는 뭐예요? 사잖아요. 근데 x는 equal 마이너스 이일 때 y-는 뭐예요? 이것은 부호 반대인 마이너스 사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x가 equal 영보다 적은 곳에서 이것의 접선의 기울기 함수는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y는 equal x의 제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아시겠죠? 점점 점점 이것도 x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기울기가 어때? 점점 점점 어때? 작아지죠? 그래, 일단 이렇게 한번 잡아놓고 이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자주 그 강의를 들으셔야 돼. 조금 설명 더 들어보세요. 다른 실례를 한번 들어볼 거니까. 여러분들 이런 함수를 보고서 그것을 미분해 놓은 함수, 즉 도함수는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그것을 한번 유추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어떤 함수냐면은 y는 equal fx라는 이러한 함수가 있어. 그런데 이러한 함수가 어떻게 생겨 먹었냐면은 뭐 대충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함수가 지금 뭐야? y는 equal fx죠. 이것이 x고, 이것을 보고 무엇을 한번 결정해 보냐면은 f-x를 한번 결정해 보라 그 말이에요.
즉 개략적인 그 개형, 그 개략적인 형태, 개형, 그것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을 한번 알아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것을 한번 우리가 잘 한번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뭐예요? x는 equal 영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뭐예요? 영이죠. 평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x는 equal 영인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니까 이쪽이 기울기가 되어지겠네. x는 equal 영인 곳에서 f-x 기울기는 영. 그러지요. 그 다음에 이쪽 있죠. 이 점. 이 점을 우리가 에이 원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에이 원점에서 fx 기울기는 뭐예요? 여전히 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 원점에서 이쪽에서도 기울기 값은 뭐야? 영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중에 이쪽부터서는 가면 갈수록 기울기가 어때요? 점점 점점 증가해 가죠. 접선의 기울기가. 가면 갈수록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증가를 해 가기 때문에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기울기가 이, 이쪽을 벗어난 영역부터서는 기울기가 영보다 크면서 점점 점점 커지는 형태야. 그렇기 때문에 영보다 크면서 점점 점점 커지니까 이렇게 돼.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쪽까지는 기울기가 영보다 커 적어. 여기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전부 다 어때요? 보세요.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 이렇게 되어지죠. 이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보다 적어. 영보다 적지만 이쪽에서는 또 기울기가 뭐예요? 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영보다 적지만은 여기 가서는 결국은 기울기가 뭐 돼야 돼? 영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영을 벗어난 이쪽 영에서는 기울기가 또 어때? 크기 자체는 영보다 크죠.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것이 영보다 큰 위쪽에 있어야 돼. 그런데 기울기가 점점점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때요? 점점 점점 가파라져 가죠. 즉 기울기가 영보다 적어질수록 점점 점점 커진단 말이에요. 점점 점점 커지기 때문에 이놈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영보다 커야 돼. 그러면은 이것을 다시 한번 고찰해 봅시다. 에이 원보다 더 큰 영역은 기울기 값이 영보다 커. 이렇게 이쪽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 에이 원 값보다 더 큰 이쪽 영역은 f-x가 영보다 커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여기가 에이 원이기 때문에 이쪽도 에이 원, 여기가 영이기 때문에 이것도 영이야.
그리고 또 하나, 이 지점 있죠? 이 지점은 기울기가 영보다 커 적어? 영보다 작죠. 이렇게 이쪽으로 누-, 눕혀져 있으니까 영보다 작지만은 여기서 기울기가 영이고 여기서 기울기가 영이기 때문에 영보다 작지만은 결국 여기와 여기에서는 기울기가 어때? 서로 영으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영보다 적은 영역에서는 x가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기울기가 어때? 점점 점점 가파라지죠. 이렇게 가파라지기 때문에 점점 점점 기울기가 커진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지요? 이거 잘 이해를 하셔야 돼. 자, 또 하나 실례 한번 또 들어볼게요. 그러면 이번엔 어떤 거이냐? 어떤 함수를 한번 그려보냐면 이번에는 이런 함수 한번 그려봅시다. 이것이 y는 equal fx인데 이것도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Y는 equal fx이고 이것이 자 이쪽을 x축이라고 잡아봅시다. 이렇게 놓았을 때 이 y는 equal fx를 보고 f-x를 한번 그려보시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봐보십시오. 이것은 어떻게 되어지냐? y는 f-x를 그릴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그려. 이쪽 x축. 그러면은 우리가 또, 자, 이 함수 y는 equal fx에서 기울기가 영인 곳은 어떤 곳입니까? 이쪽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죠? 자, 이쪽 점, 이쪽을 에이 원점이라고 하자. 그, 그러면은 이쪽에서도 에이 원점이야. 에이 원점에서는 기울기가 뭐야? 영이야. 그 다음에 또 이쪽에서 또 접선의 기울기가 뭐요? 영이 되죠. 극대값 또는 극소값 있는 그곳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 배웠죠. 그러면 이, 이때의 이쪽 좌표를 에이 투라고 하면은, 자, 에이 투, 에이 투라고 해당하는 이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 그 다음에 또 이쪽도 이, 이쪽에서 또 접선의 기울기가 뭐야? 영. 이쪽 포인트를 에이 쓰리라고 하면은, 자, 이쪽 에이 쓰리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이 A, 즉 X가 에이 원보다 더 적은 영역은 기울기가 영보다 커 적어?
기울기를 보면 다 기울기가 영보다 크잖아요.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를 보면은 영보다 큰 상태에서 점점 점점 적어져서 영인 상태로 가는 거죠. 즉 에이 원보다 더 적은 영역에서는 함수 f(x 기울기는 영보다 큰 상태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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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지다가 x는 equal 에이 원인 상태에서는 기울기가 뭐이 돼? 영이 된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울기 함수를 그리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에이 원보다 적은 이쪽에서는 기울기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기울기 값이 영보다 큰 위쪽에 있어야 돼. 영보다 크긴 크대. 점점 x가 커지면 커질수록 기울기가 점점 점점 작아지다가 결국은 에이 원 쪽에서는 기울기가 뭐이 돼버려요? 영이 돼버리죠. 그래서 기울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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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작아오다가 에이 원 이쪽에서 뭐야 기울기가 뭐 돼버려? 영이다 그 말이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쪽부터서는 기울기가 영보다 커져고 이쪽부터서는 기울기가 영보다 더 작죠. 전부 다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어? 이쪽 영역은 전부 다 기울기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진 기울기는 영보다 커 적어? 영보다 작잖아요. 영보다 영보다 작아지면서 결국은 에이 투만큼 와서는 기울기가 뭐이 돼버려요? 영이 되죠. 즉 에이 원보다 커지면서는 기울기가 점점 영보다 작아지다가 결국은 또 에이 투 쪽으로 와서 영이 되죠. 즉 에이 원보다 커지는 영역에서는 영보다 작아지다가 에이 투가 되는 이쪽에서 또 기울기가 뭐이 돼? 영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요. 그 다음에 에이 투와 에이 쓰리 영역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어때요? 전부 다 영인 곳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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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다가 다시 어때? 여기에서 다시 영으로 되어지죠. 즉 무슨 얘기냐면은 이쪽 영역에서는 기울기가 영보다 점점 점점 커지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기울기가 뭐 돼버려? 영 돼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기울기가 어때? 영보다 더 적죠. 영보다 더 적기 때문에 이놈이 영보다 더 적게끔 이렇게 되어졌죠. 그래서 또 얘가 또 이쪽만큼 오면 기울기가 또 영 되지네. 이쪽만큼 오면 여기를 에이 포라고 하면은 여기를 에이 포라고 하면 에이 포 영역에서 다시 기울기가 영 되니까 기울기 함수가 이렇게 되어지겠죠. 자, 여러분들 이 함수 f(x 그래프를 보고 기울기를 유추를 해내는 능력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시겠지요? 자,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 한 문제만 더 하고 이번 강의를 마칠까 싶어요.
우리가 이러한 경우를 한번 봅시다. 어떤 경우냐면은, 자, 여기서는 f(x가 막 이렇게 막 급격하게 증가를 해. y이고 x이고, 이것은 당연히 fx죠. 그리고 또 한 곳은 어떤 경우냐면은 그래프가 증가를 하긴 증가를 해도 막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한다라고 봐봐. 이렇게. 자, y는 이퀄 여전히 fx야. 그러면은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상태로 보면은 y 다시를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어질 것 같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것을 y 다시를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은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x가 분명히 영보다 크죠. 여기서는 x는 이퀄 영인 곳에서 기울기가 분명히 영보다 크잖아요. 분명히 영보다 더 커. 그런데 x가 커지면 커질수록 기울기가 영보다 큰 상태에서 막 급격히 커지잖아요. 급격히 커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기울기가 증가를 해도 이 기울기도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 같은 경우 한번 봅시다. 이것 같은 경우 우리가 y 다시 그림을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은 이것은 분명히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기울기가 영보다 크긴 커. 이렇게 영보다 크긴 크되 가면 갈수록 기울기가 어때? 점점 점점 작아지죠. 그래서 x는 이퀄 영인 이쪽에서는 기울기가 영 커. 그런데 가면 갈수록 기울기는 작아져. 여기서 여러분들 혼동하지 말 것. 여기서 보면 함수값 y는 fx는 어때? 점점 커지죠. 함수 y는 fx는 점점 점점 커지는데 기울기는 어때? 여기서는 급격했다가 여기서는 좀 덜 급격했다가 여기서는 많이 덜 급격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기울기가 크죠. 여기서는 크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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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죠. 작아지긴 작아지는데 이 포인트를 A라고 하면은 A라는 포인트에서는 기울기가 어때? 여전히 영보다 크잖아요. 여전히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 기울기 자체가 가면 갈수록 점점 작아지긴 작아져. 작아지긴 작아짐에도 불구하고 영보다 커져. 그 이쪽이. 기울기가 지금 여기서 영보다 크잖아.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 X축은 다, 닫아 안 닫아? 닫지 않, 않습니다. X축은 닫지 않아. 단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건 여러분들이 조금 좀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 어떤 것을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냐면은 기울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작아지는데, 그러면 이렇게 작아질 것인지, 이렇게 직선으로 작아질 것인지, 이런 식으로 작아질 것인지, 어? 또는 여기서도 증가를 하긴 증가를 하되 이렇게 증가를 할 것인지, 이렇게 거의 반드시 증가를 할 것인지, 이렇게 증가를 할 것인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까지는 답을 얘기 안 했어. 어떤 형태로 되든지 간에 점점 점점 증가해진다, 그 얘기만 했단 말이야. 자, 이렇게 증가를 할지, 이렇게 증가를 할지, 이렇게 증가를 할지, 그것에 대해서는 이번 시간에는 하지 말고, 이번 시간에는 아하, 기울기가 점점 커지는구나, 점점 작아지는구나, 그것만 생각을 갖도록 해요. 이것이 점점 점점 급격하게 커지면서 기울기가 커지는구나, 아니면 기울기가 뭐 커지긴 커지지만 약간 완만하게 커지는구나, 그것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음에 그래요. 강의 잘 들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클릭하여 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겠지요. 이상입니다.